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헤이즐 뱅크 공원에서 한 이틀 있다가 벨파스트 시내 구경하러 왔는데 주차 어디다 할까 되게 고민했거든요. 약간 주거 공간이라서 갓길에 차들을 많이 댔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도 대고 운 좋게 좀 가까운 데로 주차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맞아. 한 20분 정도만 걸면 돼서 잘한 선택이었지.
잘했지. 아무튼 그래서 이제 구경하고 한번 돌아볼게요. 여기 벨파스트가 북아일랜드의 주?
주도. 주도.
주도라고 해요. 우리는 광역시 도만 있잖아, 도.
그치, 그치. 영국이 이렇게 쪼개져 있으니까 거기에 이제 수도인 거지. 딱 영국 영국스럽구만.
<laughs> 그러게.
이게 영국이구만.
약간 느낌이 그러네.
맞아요.
영국 영국스럽네.
우리 영심이 산책하면서 가자.
어머.
<laughs> 어, 렐레. <laughs> 왜 신났어? 왜 신났어? 왜 이렇게 신났어? 어, 렐레.
아이고 아이고 좋아.
아유, 길거리 한복판에서 참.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가자, 가자, 영심이.
아이고 좋아.
<laughs> 어째 이래? <laughs> 왜 이렇게 신났어? 어허이.
어허.
<laughs> 귀여워. 영심아, 이제 갈까? 이제 <laughs> 갈까? <laughs>
왜 이렇게 신났다. 왜 이렇게 신났다. 왜 이렇게 신났다.
여보, 이제 가자. 문 닫겠다.
가자 가자. 열심히 가자 이제. <laughs> 뛰어가. 가자. 가자. 시장 구경 가자.
아니, 여보. 확실히 이제 가을가을하다.
왜 아파?
날씨도 그렇고 나무도 그렇고 분위기가 가을이야, 완전.
가자 가자. 원래 건너가야 된대? 절로 가야 된대? 안 돼.
들어와? <laughs> 어머, 어머.
<laughs>
영심이가 갑자기 달려더니 이제 산책하기 싫은가 봐요.
내가 매?
가방 안으로 쏙 들어왔어. 너무 귀여웠어, 방금.
내가 맬까 어떡할까?
근데 진짜 금방 왔다. 한 20분? 지금 거의 다 온 것 같거든요. 저기 저 골목.
어, 저거 같아.
저기 골목으로 들어가면.
저건가 봐.
아, 저 지붕 있는 거 지금?
어, 저건가 봐.
아, 이제 도착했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마켓 도착했어요. 너무 좋아.
갑시다. 우와.
이런 분위기 너무 좋아.
약간 flea market 그런 느낌이네.
여기?
좋다.
그러네.
맛있는 냄새. 햄버거 같은 냄새 난다.
어머머머머, 맛있는 냄새 난다.
햄버거 냄새도 나고. 벨파스트 밥이라는 게 있는데 먹어봐야 될 음식이라고 하네요. 일단 한번 돌아보고.
그래.
Only local 제품으로 한대. 베이컨, Irish pork, 소세지 다 모두 다 only Irish 거래.
그렇구나. 오, 이거 직접 만들었나 봐.
그러니까 크리스마스? 아, 크리스마스 트리.
아, 여보, 이런 거 중고품 같지 않아?
맞네.
카메라 봐봐. 요즘에 이런 MZ 세대들이 이런 레트로풍의 카메라가 유행이라며?
요즘 MZ 이런 거 좋아한다지. 어? 샴푸. Happy birthday 박스가 있어.
람인가 보다.
근데 조금 비싸다. 20파운드면 조그만한데.
비싸지.
와,
이거 직접 찍으시는 건가 보구나.
무슨 판넬처럼 해가지고 먹물로 이렇게 바르시더라고.
이야.
와, 여기 뭐 볼 거 많습니다. 여기가 3일밖에 안 열려요. 금, 토, 일밖에.
3시에 끝나고 무슨 요일인지 모르겠는데 4시에 끝나는 날도 있긴 해.
아, 진짜? 금, 토, 일 중에 종재기
이런 거 너무 귀엽다. 12파운드. 아, 근데 생각보다 싸지 않아, 물건이.
비싸지. 핸드메이드니까.
이런 건 어때? 우유 2파운드짜리?
어디다 쓸 건데?
간장 같은 거.
과연 쓸까?
우리 그런 그릇 없어. 수제잼인지는 모르겠지만 4파운드면 괜찮은 거 아니야?
뭐야. 뭐 이겼대. Winner래.
아, 진짜?
18 Great Taste.
이런 오일도 너무 갖고 싶긴 한데 7.5파운드. 오, 맛있겠다. 지영 언니가 그랬나? 이렇게 올리브에 버무려지듯이 있는 게 진짜 올리브라고.
영심아, 영심이 인기 많네. 맛있는 것도 많이 주고.
진짜 막 다양한 거 많다.
생각보다 크진 않거든? 근데 되게 볼거리가 많다.
난 중복이 많이 없어. 빵도 팔고 이러니까 군것질 장소도 따로 이렇게 마련돼 있고.
자꾸 이렇게 눈이 막 돌아가. 지금 이것저것 봐야 돼.
막 진짜로 그렇게 크진 않거든요. 근데 볼거리는 좀 많고 먹을 것도 많고 괜찮은 것 같아요. 사람도 많고.
나 이 노래 알아.
나도 알아. 나 괜찮아.
난 괜찮아.
<laughs>
<laughs>
아저씨 신났어.
나도 신났어요. 너무 재밌다.
와, 세상에. 요즘 디지털 시대인데 옛날 LP나 뭐 CD 이런 걸 파네요. 얘 유명하잖아.
아델.
여기서 잘 고르면 또
그치, 그치.
좋은 거 고를 수도 있지.
근데 우리는 CD가 없잖아. 한국 가서 팔아먹어야 되는 거야?
CD 없지. 우린 팔아야 되는데 오히려.
<laughs> 어머, 테이프가 있어.
카세트 테이프.
여러분, 카세트 테이프를 본 기억이 나세요? 우와, 신기해. 와, 너무 신기하다.
야, 본조비. 세상에 본조비가 있고. 와.
우와.
대박. 잘하면 나 건질 수도 있겠다.
진짜?
여기 이게 1세대 펑크야. 섹스 피스톨즈라고.
응.
그린데이 전에 나온 애들이야. 얘네들이. 되게 유명한 애들이야.
그래, 그렇게 얘기하면 잘 모르겠대. 유명한 애인가 봐.
유명한 애들이야. 펑크락을 좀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근데 1파운드에 괜찮은 것 같은데?
락앤롤 있고 메탈 있고 펑크 있고 60년대 막 이런 거 있고.
그럼 몇 개 건져봐, 그럼.
와, 장난 아니다.
그러면 몇 개 건져봐봐. 한국 가서 소장을 하든 누구한테 재팔든. <laughs>
대팔렉이야 우리?
이거를 음테크라고 그러나? 음원테크. <laughs>
내가 원하는 애들이 있을지 모르겠다.
어머.
이거 봐, 한글로 써있어.
고티에?
그 뒤에 뭐야 이게?
뭐지? 그러니까.
물어보자고. Hello.
Hello, can I get St. George's Market Belfast pub?
St. George's? Yes. £7. Yeah.
예. 지금 저희께 만들어지고 있어요.
맛있는 냄새 나지. 이 다음이 우리 거란다. 머리 봐. 산말이 됐네.
Very much. 와, 크다 크다.
여보 받았어.
와, 와, 열심히 혀가 나오는 거야 지금?
<laughs> 너무 맛있겠다. 이거 들고 가보자고. 이 찢어지건데.
맛있어.
맛있어? 오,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빵이 탄 게 많네.
그래.
응. 좀 많이 구워졌나 봐.
다 뻗네. 맛있어. 맛있게 잘 먹었네.
맛있게 잘 먹었네.
그러니까 구경 잘하고 이제 또 다음 장소로 가봐야지.
배부르네.
여기가 유명 시계탑이야.
유명한 시계탑인지 모르겠어. 원래 그냥 도시 가면 시계탑 찍는 거 아니야?
<laughs> 사람이 없네.
<laughs> 아니야, 뒤에 찍는 사람이 있어.
<laughs> 아, 있어?
여보 옆에 있다.
아, 그러네.
<laughs>
벨파스트 시계탑.
다음 장소는 Duke of York라는 건데,
Duke of York. 오케이.
이거 아까 전에 그 마켓에서 그림 예쁜 그림 봤었잖아.
그래. 그치, 그치, 그치.
우산 막 있는 거 거기야.
그래서 찾아봤는데 힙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가서
여기 뭐 지하도도 힙해. 어우, 영심이 아주 힙해 지금. 땅땅땅땅땅땅땅땅 땅땅땅땅 땅땅땅 힙한 뮤직비디오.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여보, 여기 그래피티 봐.
그러니까 내 비트 장난 아니지.
아, 몰랐네.
영심이 힙한데?
당신이 힙해.
영심 잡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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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라. <laughs> 아, 여기 오니까 라이브 하는 곳이 많네요. 가드들도 다 있고. 여기 Duke of York 골목이 저 노래도 있고 뭐 펍도 있고 정말 괜찮은 것 같아.
오, 이 골목이 힙하네.
힙해 힙해.
여기 너무 이쁘다.
그러니까 요 건물이 이쁘다고 사람들 찍어가더만.
그래?
요거.
이 옆 건물이 더 예쁜 게 아니라?
오, 여기 이쁘다.
이거 뭐지?
요 호텔 아니야, 호텔? 와, 여기 되게 분위기가 좋다. 깔끔하게 이뻐, 깔끔하게.
정신.
<laughs> 굴리는 거.
근데
우. <laughs> <laughs> 너무 흥겨워 보인다, 그지? 아, 웃겨.
여기다, 여기다.
여기야?
여보, 돌려줘.
와, 이쁘다, 여기. 와.
건물이랑 거리가 진짜 예쁜데 사람이 너무 많아.
사람 많아.
아, 얘 봐봐. 다른 사람들 전부 다 맥주 한 잔씩 하고 있네. 여기 앉아서.
그러니까 나 밖에서 맥주 한잔
그러니까 우리도 하고 싶지만 운전을 해야 되니까 어쩔 수 없지 뭐.
여보 한잔 하든가.
아니야.
<laughs>
혼자 먹는 맛은 또 없어. 아니, 생각보다 노래 소리가 되게 많이 들린다?
아, 여기 또 버스킹에
버스킹 하나 봐, 그치? 나 저거 갖고 싶어. 여보, 1.25파운드밖에 안 해. 지나가다가 할로윈 특집이라고 해야 되나?
세일.
젤리를 팔길래 그거 하나 사고 싶어서 들어왔어요. 거기 있어, 거기 있어? 빨리 get해줘.
하나 나왔어.
<laughs> 아, 여기 하나 더 있네.
아, 또 있네.
서연이 젤리 좋아한다 했으니까 서연이 거까지 두 개 사줘야 되겠다.
그래, 두 개 사, 그러면. 여기는 없잖아.
어.
딱 두 개 남은 거 고른 거야, 우리가.
우리 진짜 두 개 남은 거 고른 거야? <laughs>
짠. 다른 상점 우연히 들렸는데 또 못 구한 거 다른 젤리 또 구했습니다.
맞아. 맞아, 맞아. 히히.
가자.
너무 춥다.
자, 여기가 이제 벨파스트 시청에 왔습니다. 오래된 건물들이 좀 보이네, 그지?
근데 영국 거리가 참, 아, 나 외국에 있다. 그거를 되게 많이 느끼게 해준다. 거리 풍경이.
거리가 깔끔하면서 올드하면서 촌스럽지 않고 모던한 느낌이라고 그래야 되나?
올드하고 도시가 주는 차분한 이미지가 있어.
가자, 응심이 들어가자. 벨파스트 시청 홀이지, 홀. 그냥 지금 잔디밭 들어가도 되나? 지금 기다리고 있는 건가?
응, 모르겠어.
진짜로?
데리고 있는 거.
자, 저희는 이제 벨파스트 시청 마지막으로 가서 이동도 해야 될 것 같고요.
맞아, 맞아.
오늘 여기까지 하고 이동할까 합니다. 깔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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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집으로 가자. 집으로 가자.
집 어딨어?
집으로 가자. 집 어디 있어?
집 어딨어?
집 어디 있어? 집 어디 있어? 야, 이거 집이야, 이거?
이거야? 이거야? 가자, 가자, 가자.
우리 집이야?
이리.
아. <laughs>
저희는 이제 북아일랜드의 북부로 가고 있고요. 더 다크 헤지스라는 왕좌의 게임에 나온 것이 있는데 정말 특이한 나무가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 가서 구경 좀 하려고 해요.
저희는 어제 여기서 차박을 했거든요. 그리고 요 길이 다크 헤지스 길이거든요. 그래서 이 길로 한번 구경하고 또 다른 데로 이동해 볼게요. 구글 지도상에서 봤을 때 신기한 나무가 있었거든요. 약간 무서운 음침한 느낌 나는.
신비한 느낌, <laughs> 신비하다고 해줘.
음침한 느낌 나잖아. 그래? <laughs> 해줘.
해줘. 이야. 오, 어머, 너무 이쁘다. 너무 신비하다, 나무가. 오, 너무 신기하다. 와, 나무 진짜 크다, 그지?
아이고, 아이고, 이뻐 가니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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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영심아, 왜 그렇게 <laughs> 옆으로, 아팔 옆으로 쳐다봐 그렇게? 모르는 척.
아이. <laughs> 바람 진짜 많이 분다. 어제 밤에 부는 것도 엄청 세게 불던데.
여기는 화이트 파크 베이라고 그 하얀 모래 사장이 있어서 그렇게 붙여진 것 같은데 잔스코츠웨이인가? 거기 가기로 돼 있는데 가는 길에 들러서 영심이 산책도 좀 하고 주차장 무료라서 되게 좋아요.
우리 영심이 또 산책 너무 좋아하니까.
그치, 좋아하니까. 영심아, 오랜만에 모래에서 한번 뛰어놀아봐. 어떨지 가보자고 한번.
가보자구.
My other coat that had the poo bags in it for the dog. Would you have any?
I'm sorry, we don't have a poop bag. We have in the car. 영심이 똥 안 쌀 것 같지?
안 살 것 같긴 한데.
It's okay. Maybe
In the morning <laughs> already.
It's okay. <laughs> 영심이 아침에 똥을 두세 번이나 해서 괜찮아.
쌌어, 쌌어.
친구랑 같이 가자. 해변 봐봐.
야, 해변 잘 해놨네, 백사장.
이제 가을 가을 하잖아. 해변 주위에 나무 색깔 봐봐.
그러니까 갈색 갈색 해가지고 여기 너무 이쁘지 않아, 여기?
진짜 가을가을한 색깔이다. 너무 예쁘다. 저 마을 저 건물 있는데.
여기 절벽 같이 돼 있는 거 되게 이쁜 것 같아.
그치?
아, 너무 이쁘죠? 모래 냄새가 나? 영심이 슬슬? <laughs> 신났어, 신났어. <laughs> 빨리 간대, 빨리 간대. 응?
<laughs>
와, 좋다.
야.
영심아, 너 모래 먹지 마. 또 모래 똥 싸고 싶지 않으면 모래 먹지 마. 와, 진짜 곱다.
아, 영심아, 너무 좋지.
<laughs> 쟤 벌써 뛰어놀라고 난리 났어.
영심이 이리 와.
영심아, 어따, 신나라.
<laughs> 야, 왜 네가.
<laughs> 아니야, 아니야, 가다 말 거야, 저거. 근데 쟤랑 신나게 놀아서 그런가, 영심아. <laughs> 아니야. <laughs> 훨씬 빠르네, 영심이가. 아이고, 잡혔네, 잡혔네. 아이고, 잡혔네. 아.
아, 알았어, 엄마가 잡을게.
영심아, 너 더 빠르지 않네. 더 빠른 줄 알았더니 아빠가.
졌어, 영심이 친구한테?
영심이 따라잡히네, 친구한테. <laughs> 아유, 아이고, 아이고. 뛰어노, 아, 먹지 마, 먹지 마. 아유, 어허, 또 먹어.
영심이 아빠. 영심아, 아빠. 아, 이거 이뻐. 아이, 아이. 우리 영심 아빠랑 영심이 누가 더 빠른지.
영심! 우리 영심이 이겼어요. 우리 영심이. 영심아, 우리 영심이가 이겼어요. 아빠는 잽이 안 돼, 우리 영심이한테, 그지? <laughs> 아, 잘했죠, 잘했죠, 잘했죠. <laughs> 나 잡아봐라.
하나.
네.
그렇지.
옳지. 파이팅!
어이지. <laughs> 아야야야.
아. 아. 네, 좋아요. 영심이 여기 있는데. 엄만데?
아하, 가만히 있어. 턱저가리 잡았다. 이거 손 쓰는 거야 지금 아빠한테? <laughs> 코에 자 모래고 뭐고 다 들어갔잖아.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 어?
아이고, 한동안 또 나오겠네.
어허, 또 신나가지고 또 얼마나. 어허, 하지 마세요 이거. 하지 마세요야. 어우, 털면 이게 누르면 누를수록 나온다. 가만히 있어봐. 영심이 눈 감고.
영심이.
하지 마세요.
<laughs>
하지 마세요. 아, 이거 하지 마세요.
영심이, 주둥이 좀 보자. 잘 닦였나? 아. <laughs>
이거 좀 봐. 영심이 지금 앉아있던 데가 이렇게 돼 있어. 너 앉아있던 데 지금 모래바닥이야, 모래바닥. 네가 일어나면
일주일은 이럴 거야.
영심아, 어디서 모래주머니 차고 왔어? <laughs> 아, 살짝 놀래기를.
털고 왔는데, 그치?
어디 있는지 다 아니까 엄마 아빠도 거기 문 앞에서 기다리는 거야 그렇게? 좀만 기다려, 10분만 기다렸다 먹자.